안녕하세요, 아강입니다. 설명 잘해주는 총각 하는데요. 고추 뭐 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오늘 또
지금 오늘은 물량이 많이 없는데
고추 종류하고 맛하고 뭐.
요게 요게 짧은 거예요. 짧으면서 통통해요. 꼭 바람 넣은 것처럼 통통해요. 그리고 짧을수록 옛날 토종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좀 이런 신품종보다는 좀 맵싹해요. 좀 맵싹한 게 아무래도 원래 같은 경우에는 비가 많이 왔잖아요. 비가 많이 오면은 얘네들도 이제 맛이 좀 옅어져요. 그러니까 매운 내가 향이 매운 게 좀, 좀 덜 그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원래 같은 경우에 청양고추가 이제 시세가 올라가잖아요. 근데 요런 거는 청양을 이제 고추 본연에 썩지 않고 고추 본연에 이게 맛이 좀 매운 게 많아요. 요런 짧은 게 토종이 요런 종류도 있고, 짧은 종류가 보통 뭐 부자고추도 있고 복주머니 또는 이제 진홍이라는 것도 있어요. 그 토종 계열이거든요. 그 여러 가지 품종이 여러 가지 많아 한 백여 가지 돼요. 되는데 뭐 금탑이나 이런 거는 큰 거예요. 생산량 위주로인데 요거는 맛 위주로 해가지고 옛날 토종 고추 거의 명맥이 이제 품종이 그, 그 계열이라 해야 돼. 요렇게 나눠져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음 시골에 아직까지 요거 요 씨를 유지해가 하, 유지를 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거를 가서 농가에서 이 씨를 직접 해가지고 뭐를 하시는 분이 있고, 예를 들어 여기 육묘장에서도 요 씨를 따로 보관해요. 따로 이제 좀 귀하게 보관하시는 분도 많아요.
근데 요 보면 약간 저 요렇게 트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.
트는 게 요게 삽이에요. 삽이라는 거는 요게 얘가 처음에 자랄 때 이렇게 생장점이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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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잖아요. 늘어나면서 얘도 성장하면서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뭐 영양을 적게 먹었든지 아니면은 그 수분이 이게 한초란 말이에요. 어서오세요. 네. 한초기 때문에 예. 물을 제대로 안 먹으면 이렇게 삽이 같이 들고 갈까요?
안녕하세요. 좀 팔았어요? 저 방송 보고 와가 또 사러 오신 분 있던가요?
걷어야 돼.
다 금수강산이에요? 집에 많이 있어요?
많이 하려고 뭐 많이 하는 건 아니고
한 몇 근 가지고 계세요?
한 삼백.
삼백 근 가지고 계세요?
만류 마 만류까지 한 삼백.
아, 말류는까지.
꼬치는 우리 꼬치가 색이 좋고 다리보다 더 말랐다.
한 근에 얼마예요?
뭐 구천오백 원도 파고 뭐 만 원도 파고 뭐.
여, 직접 오셔야 되죠.
그렇지요.
자, 어르신 안녕하세요.
예, 그래.
고추가 어떤 고추예요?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.
이거, 이거 지금 세척해가 말라는 고추래. 이거 지금 팔천 원이다, 지금. 작년에는 만 팔천 원 갔는데 지금 오늘, 오늘 지금 만 원 내렸, 한 근에 만 원 내렸. 한,
그 맛, 맛은 어떤 거고 품종은 어떤 거예요?
품질은 어디서 전부 신품종이래가 다, 그, 다 좋은 걸 골라 있는 거야.
이거 저 불에 구워가지고 말랐는 거죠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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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 뽑아가지고 뭐 하우스 이어가지고 말라오는 거야. 이, 이러면 고추 못 올려주나?
아, 이거 저 어르신 뭐 팔기 나름이죠. 뭐.
응.
고추 시세라 한 거 매일 바뀌잖아요, 이게.
맞아. 그 호보 팔천 원 가지고 돈 되나, 이거. 콩값 나와. 호보 팔천 원 가지고 작년에는 만 원 해라. 작년보다 한 근에 육백 그램 한 근에 만 원이 혈당이 말 작년보다. 이게 차이가 없잖아. 다 보이, 저 밑에 게 다 보이잖아.
어, 이건 청양이에요?
예.
이거 한 근에 얼마예요?
청양이요, 만 오천 원.
청양이 요새 자꾸 이제 진가를, 진가를 자꾸 발휘하는 거예요?
청양, 청양이, 청양이 비싸요, 올해는. 일반 고추는 그런데 청양은 비싸. 청양이 올해 재배가 적게 돼가지고.
요거는 얼마씩이에요?
요런 거는 만 원, 태양초.